아, 배고파! 우리 어디 가서 밥이나 먹자. 제가 한턱 대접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고맙다, 두하나. 과연 우리의 큰형님이십니다. 말만 들어도 아주 신이 납니다.
예.
많이 뭐야?
이봐 심영이.
뭐요?
심영이.
끌어내. 예. 갑시다.
오랜만에 알비 어때? 뭐, 뭐야?
아주 좋습니다. 원님 덕에 나팔을 분다고 이번에 아주 제대로 한번 마셔보자고. 그런가 안 그래?
개똥 같은 소리 집어쳐. 야 임마, 뭐하러 그런 걸 먹느냐고 그래. 발도 뻑뻑하고 귀찮게 술도 바꿔야 하고 그냥 해장국 든든하게 먹고 말이지. 어, 어,
좋다. 그렇다면은 피자
느끼는 걸 뭐하러 먹냐? 그냥 해장국 든든하게 먹고 말이지.
아니 이게 무슨... 그럼 햄버거 세트.
싫습니다.
손칼국수.
그건 안 돼.
간짜장 다발밖에
싫어. 안 된다고. 뜨거운 너나 처먹어. 비빔밥 안 돼.
스테이크
안 된다고 했잖소.
아, 님이 싫어.
아, 도대체 왜 저러는 거지? 응?
골치 아파.
이보시오, 이보시오. 뭐냐고요?
그러지 뭐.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개소리 집어쳐! 어떻게 이런 시국에 이를 먹을 수가 있어, 이 구두기들아!
그 무슨 얘기야?
무슨 빠빠이 새끼! 빠빠다!
여기서 죽어서는 안 돼! 여기서 죽어서는 안 되지!
일 달러는 너무 적소. 사 달러쯤 합시다.
사 달러?
사 달러!
All right, four dollars.
오케이, thank you. 개똥 같은 소리 집어쳐.
무, 무슨? 야, 정재, 여긴 무슨 일이냐?
난 돈 달라고 한 적 없는데.
뭐야?
해장국 섞읍시다.
야, 정재, 너 제정신이?
All right, now.
아니, 잠깐.
This is the bottom line, Mister Duhan Kim.
장군, 갑시다.
잠깐, 친구야. 형님, 선생님. 기반. 자, 들으셨습니까? 예. 임금 어떻습니다. 저 빨리 돌아가서 일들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지금 말씀이죠. 자, 노조운동자 여러분, 나가서 전 노동자들을 파업합시다. 자, 갑시다!
왜 이래? 어디 불리하러 왔어?
도대체 넌 왜 그렇게 꼭
나를 좋아하는 거야? 내 말 명심하고 들어. 사람이 살려면 말이야. 새끼밥 잘 먹고 살면 되는 거지 뭐. 하지만 돈이라면 못 먹나? 안 그런가 두원이?
<laughs> 맞는 말이로구만.
맞아.
총 맞는 말.
뭐야?
이 새끼 너 저리 네. 아, 뭐, 뭐야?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도대체 이게 뭐냐고?
가만히 있자. 그럼 내가 뭘 해드릴 수 있을까? 아, 이게 뭐냐?
왜 이 모양이냐?
당신을 안 좋아합니까?
연속 작작 오려고 하고 묻고 시발 이 새끼야.